네, 요새 장이 정말 어렵죠. 어, 만약에 지금의 하락장을 정면으로 받는 분이 있다면 어, 정말 고통스러운 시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제 기준에는 저는 비트가 이 구간, 이 육천만 원 아래로 떨어지는 구간부터는 어, 하락장으로 판단하고 매매를 거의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이미 하락장을 겪어본 저로서는 얼마나 이게 힘든 구간인지, 얼마나 토악질 나오는 구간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정말 이 구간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구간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제 생각을 조금 말씀드리고 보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업비트 케이비트 기준으로 지금 사천만 원대에서 저항을 받고 있죠. 일봉입니다. 사천만 원대에 저항을 받고 있고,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일봉으로 일 차 저항 받고 마치 올라갈 것처럼 상승을 준비하는, 지지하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죠. 근데 지금 이 구간이 아마 매매, 이번 주에 매매를 해보신 분이 있다면 이게 지금 얼마나 토악질 나오는 구간이는지 아마 체감을 하셨을 거예요. 지금 오늘 이전에 이 구간은 진짜 최악이었어요. 최악. 아마 매매를 적극적으로 하신 분이 있다면 아마 진짜 수익 내기 힘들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올린 거를 다 내리는 그런 최악의 무빙들을 보여주면서 지금 이런 무빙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구간은 진짜 돈 벌기 정말 힘든 구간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구간에서 매매 자체를 정말 아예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아마 그런 걸 좀 생각 못 하시고 매매하시는 분이 있다면 아마 정말 정말 많이 고통스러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저도 오늘 이제 하락을 끝내고 정말 반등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까 매매를 시작했다가 어 좀 얻어맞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도 최악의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죠. 오늘은 아예 대놓고 내려버리고 있습니다. 한번 만약에 지금의 흐름이라면 사천만 원대를 깨부수고 밑으로 한번 처박는 그림이 나올 거라고 생각도 저는 들고 있어요. 정말 정말 무서운 이야기죠, 이거는. 어, 실제로 한번 분석을 한다면 한번 해외 비트 기준으로 한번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비트코인이 삼만 불 기준으로 여기 지지라인을 성-, 형성하고 있죠. 지지를 해주고 상승해주는 그림을 그리면서 지금 오늘 원래 정말 중요한 자리였는데 지금 밑으로 쳐박아 버렸습니다. 여기가 만약에 지금 하락이 나왔고 이 구간에서 오늘이 방향성이 나온 자리였죠. 이런 그림이 나왔다면 아마도 반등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는 지지를 끝내고 상승할 거다라는 예측을 하셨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매매를 하려고 지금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다가 좀 피해를 봤는데 최악의 음봉이 뜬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이 오늘의 음봉은 저는 지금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절대 예측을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흐름에 따라 어떤 매매를 할지 저만의 큰 그림을 그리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오늘 저점을 지지하고 오늘 저점을 지지하고 이 구간을 이 사만 불 이상으로 올려줄 경우, 이 구간이죠. 이 사만 불 이상 올려줄 경우면 어, 다음 주부터는 상승의 흐름이라고 판단하고 적극적으로 매수, 매매를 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오늘 그리고 내일 모레까지 이번 주에 이 음봉을 마감하면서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리박을 경우에 정말 최악의 그림이에요. 만약에 여기서 삼만 불을 깬다면 아마 이런 패닉이 나올 수 있다. 아, 여기 너무 많이 내렸다. 패닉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만 불이 어디 자리냐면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를 보시면 제가 차트 분석은 잘 보지 않지만 이 지금 삼만 불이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지 보이시죠? 비트코인이 올해 초부터 상승장을 이어가는 그 지지했던 라인이에요, 여기가. 근데 이 삼만 불을 깬다면 두 번째 상승을 시작했던, 첫 번째 상승을 시작했던 이 이만 불 구간이죠. 여기, 여기 라인까지도 급격하게 한번 찍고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악의 그림이에요, 최악의 그림. 만약에 삼만 불을 깬다면 공포와 투매가 나오는 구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이게 진짜 무서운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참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만약에 지금 이번 주 어떤 흐름이 나오든 간에 매수던 아니면 손절이던 과감한 결단을 내려야 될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반드시 매매 계획을 세우고 큰 그림을 그리고 지금 코인 시장에 접근하세요. 본인의 매매 계획을 세우고 그린 그림에 따라서 매매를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어, 지금도 비트가 많이 빠지고 있네요. 음, 좀 어려운 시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늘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두운 법이라고 합니다. 공포와 기회는 손바닥 뒤집듯이 뒤바뀌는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위협을 기회로 삼는 현명한 투자를 하길 바라며 어, 오늘 짧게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어, 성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